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독특한 분위기의 냉미녀. 매 순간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천상 배우. 알고 보면 엉뚱발랄 반전 매력의 소유자 한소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픽플.
1994년에 태어나 올해로 27살이 된 한소희는 화려한 외모 때문에 고생이라곤 전혀 모르고 자랐을 것 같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한소희는 사실 어릴 적 5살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성인이 될 때까지 할머니가 길러주셨다고 합니다. 김태희와 같은 울산여고 출신으로 그림에 관심이 많아 울산예고로 편입해 미술 공부를 하였고 고3 겨울방학이 끝나고 전재산이었던 30만원을 손에 쥐고 서울로 올라오게 되는데요. 서울에 상경만 하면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만큼 녹록하지 않았죠.
예, 이런 족같은.
딱 두 달만 부모님의 지원을 받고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고깃집, 호프집, 주얼리 가게, 장난감 가게 등 안 해본 알바가 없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생활비를 벌기 위해 치열하게 아르바이트를 하느라 내가 왜 서울에 왔는지도 잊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사진가 출신인 선배가 포트폴리오 제작에 모델이 되어달라는 부탁을 하였고 별 생각 없이 찍게 된 사진들은 그녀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죠. 그 사진들이 우연히 광고 관계자 눈에 들게 되어 모델 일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카메라 앞에 서게 되면서 그녀는 전에 느껴보지 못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모델 일을 적극 알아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길에 확신을 가지게 된 그녀는 샤이니의 Tell Me What to Do의 뮤직비디오로 첫 데뷔를 하게 됩니다. 특유의 청순하면서도 시크한 외모가 아이돌 사이에서도 유독 눈길을 끄는데요. 소속사가 없었던 한소희는 뮤비에 나온 의상을 직접 준비해갔다고 합니다. 대중들이 원하는 그녀만의 컬러를 이미 잘 알고 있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후 그녀가 본격적으로 기회를 잡게 된 건 2016년 리츠크래커 CF였습니다. 강렬한 붉은색 세트장을 배경으로 크래커를 한 입 베어무는 모습은 한소희의 신선한 마스크가 부각되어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게 되었죠. 또한 새로운 얼굴을 찾고 있던 광고주들은 독특하면서도 신선한 분위기에 한소희를 주목하게 됩니다. 이어 CJ 그곳에 가면 시리즈 광고물을 찍게 되는데요. 단편적인 이미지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던 모델에서 벗어나 대사를 내뱉어 감정을 전하며 짧게나마 배우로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연기자의 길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데뷔 초 광고를 보면 말할 때 표정과 입모양이 어색하다는 걸 느꼈고 자연스러운 표정과 발성을 위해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연기를 연구하게 됩니다. 연기자의 길을 모색하던 한소희에게도 곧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배우로서 첫발을 들이게 된 작품은 2017년 SBS 다시 만난 세계입니다. 병원장 딸이자 패션지 기자로서 굴곡 없는 인생을 살아온 철없는 역할을 첫 연기임에도 불구하고 호평을 얻게 되죠. 한소희는 두 번째 출연작 만에 비교적 빠르게 배우로서 인지도를 얻게 되는데요. 내연녀 전설의 시작, 바로 돈꽃이란 드라마에 출연하게 됩니다.
내연녀라는 사실과 혼외자라는 존재를 알리면서 시청자들로부터 미움을 받기도 했지만 아들을 지키기 위해 청하그룹과도 맞서는 절박한 모성애를 보여주면서 공감과 연민을 자아내는 캐릭터였죠. 기존의 드라마 속 악역들과 달리 마냥 미워할 수만은 없는 짠한 악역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이 각인되게 되었습니다. 돈꽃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친 한소희는 쉼없이 활동을 이어가게 되는데요. 사극에도 도전을 하게 됩니다. 바로 백일의 낭군님인데요. 그는 세자 이율 도경수와 부부의 연을 맺지만 늘 대립각을 펼치는 모습을 보이며 두 주연 배우와 삼각구도를 이루게 되는 꽤 비중 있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배우 1년차라기엔 믿기지 않은 속도로 성장을 이루게 되는데요. 백일의 낭군님은 시청률 공약 달성으로 으르렁 댄스를 추었는데 그녀의 춤 실력이 김선호와 함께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도도한 이미지로만 알고 있던 대중들은 그녀의 춤에 친근함을 표하며 웃음을 지었죠. 한소희는 내연녀, 불륜녀 역할로 많이 등장해 차가운 이미지가 강한 편인데요. 그녀의 반전 매력을 보여주는 사진들이 공개되어 온라인상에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주차장 바리케이트로 림보를 하다가 꽈당 넘어지는 장난기 많은 사진들이나 게임을 하며 사투리를 쓰는 그녀의 구수한 모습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기도 했죠. 한 번은 PT 선생님과 카톡 대화가 화제가 된 적도 있는데요. 보글보글 끓고 있는 라면 사진을 올리고 오늘 밥 먹을 거예요 라고 한다던가 오늘은 딸기맛 몽쉘을 먹겠다며 귀여운 엄포를 놓기도 하죠. 또 블로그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블로그에 들어가면 그녀의 솔직한 속마음과 그림들을 엿볼 수 있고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섬세한 마음 씀씀이와 남다른 글솜씨도 또한 참 인상적이니 그녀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꼭 방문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2020년 드디어 지금의 한소희를 있게 해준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여다경으로 출연을 하게 됩니다. 사랑이라고 믿었던 부부의 연이 배신으로 끊어지고 소용돌이에 빠지는 내용인데요. 그 소용돌이를 일으킨 내연녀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중반 이후엔 이혼한 이태호와 결혼해 가정을 꾸리고 딸 제니를 낳지만 결국 행복하지 못한 결말로 끝을 맺게 되는데요. 한소희는 이런 여다경의 휘몰아치는 상황과 불안한 감정을 섬세하고 깊이 있게 표현해 방송 내내 호평을 얻으며 연기력과 스타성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게 됩니다. 종영 당시 최고 시청률 28.4%를 기록하며 실로 부부의 세계가 갖는 파급력은 상당했습니다. 주연인 김희애, 박해준 못지않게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는데요. 드라마와 영화, 광고계에서도 새로운 블루칩으로 떠오르면서 뜨거운 러브콜을 받게 됩니다. 돈꽃, 백일의 낭군님, 부부의 세계에서 항상 내연녀나 불륜 역할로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을 많이 했던 그녀는 다음엔 사랑의 결실이 온전하게 맺어지는 역할을 해보고 싶다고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그런 그녀가 청춘 리얼 로맨스물에서 드디어 사랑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JTBC에서 방영한 알고 있지만에서 상대 배우 송강과 함께 호흡을 맞춰 열연을 하였는데요. 대학생들의 연애, 사랑, 썸에 대해서 깊이 있고 현실적으로 그려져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습니다. 이어 차기작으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마이네임으로 돌아왔는데요. 한소희는 아빠를 살해한 범인을 찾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조직의 일원이 된 후 언더커버가 되어 경찰에 잠입하는 지우로 분해 또 하나의 인생 캐릭터를 탄생시켰습니다. 고강도 리얼 액션을 선보이기 위해 두세 달 전부터 액션스쿨에 나가 끊임없는 연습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매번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연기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그녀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올해도 자신의 필모그래피를 빼곡히 채워나가고 있는 한소희는 앞으로 올라갈 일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다는 말처럼 언젠가 지금 받은 관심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평정심을 유지하며 이성적으로 판단하려고 노력하죠. 그저 기초공사가 튼튼한 배우로 이 일을 오래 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그녀의 오직 연기로 쌓아나갈 한소희의 세계가 앞으로도 더욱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오늘의 픽플 한소희였습니다.